오늘은 플래시게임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이거 10초의 법칙인가 있는데 이거 일단은 하는 방법 말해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다 넣어요. 스프까지 다 넣어. 물 넣어. 1, 2, 3, 1, 2, 3, 4, 5, 6. 지금이에요. 아, 어떻게 잘하는 거지? 보글보글 거릴 때 파란 계란 넣고 빼야 된다고요? 오케이. 지금이지. 아니, 개 못하네. 저 이 게임은 진짜 잘합니다. 나 고군부터는 진짜 개잘함. 보여드림. 나 고군부터는 진짜 개잘함. 보여드림. 아니, 원래 진짜 잘했는데 속았어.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림. 집중. 아니, 존나 못해. 죄송합니다. 옛날이고 aging curve 있네요. 이 원숭이 개무거움. 동물이나 구출할게요. 아, 이거 위에 순서대로 나오나 보네. 이제 보니까. 그렇네. 이제 알았다. 시주 좀 뭐 강아지까지 가능? 판단은 안 될 듯? <laughs> 아, 뒷부분이 좀 에반데? 와, 미친! 36초 될라나? 돼지까지는 태워가야 되는데? 나머지 두 마리면 되겠다. 어, 깨나? 깬다고? 레전드, 레전드. 와, 끝이다! 어? 이렇게 쉽게 깼다고라? 여러분, 레전드! 레전드예요! 찍어주세요! 지금 29살에 이거 게임! <laughs> 자, 뮤직톡톡 제일 잘합니다, 저. 저 뮤직톡톡 스트리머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손 좀 풀어볼까? 저 이거 진짜 잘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clears throat> 오랜만에 이거, 바로 깼는데 20레벨까지 있었나? 이거지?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좀 긴장했어, 지금? 오랜만이라. 진짜 오랜만에 긴장했어.
와, 이거 잘했다, 좀. 미쳤다. 이제 막나, 막나, 막나. 으아! 와, 깼다. 아, 게임 클리어. 이거예요. 게임 클리어.
대서넹.
와, 이거 진짜 개잘합니다. 고기 굽기. 1, 2, 3, 4, 5, 1, 1, 1, 1, 1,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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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1, 2, 3, 4, 5, 1, 2, 3, 4, 5, 1, 2. 근데 이거 게임이 결론이 뭐임? 그냥 계속 고기 굽는 거임? 아, 이게 시간이 있고 최고 점수하고 약간 이런 느낌인가 보네? 일단 저희 세대 아닌 뽀로로 게임도 한번 맛볼게요. 요즘 애들은 어떻게
핫케이크 만들기.
루피가 친구들을 위해 핫케이크를 만들려나 봐요.
해나? 어? 더빙이 나와?
친구들이 오기 전에 핫케이크를 많이 만들 수 있게 도와주세요.
네. 와, 요즘 애들은 더빙이 이게 잘 나오네.
오늘은 친구들을 위해 핫케이크를 만들려고 해.
어? 뭔가 불쾌.
알아볼까?
AI 같아.
먼저 반죽
어. <laughs> 됐어? 지금인가? 뭐 이걸로 파티할 수 있겠는데? 이거 성인이면 40개 만들겠는데? 근데 게임이 언제 끝나요? 40개 만들면 끝난 건가 설마?
만들었어.
헐, 30개밖에 못 만들었어!
정말 맛있어, 루피. 크롱 크롱.
40개가 돼? 아니 이거 40개 못 만들 것 같은데?
한 번 더 할래?
찍신 갈게요. 이게 뭐지? 이게 뭐야? 뭔가 익숙한데? 마킹을 잘 클릭해라.
3, 3, 4, 4, 2. 아, 이거 랜덤으로 내가 몇 개 맞추나 약간 이런 느낌인가? 20문제 끝이야? 오, <laughs> 아니, 이게 답을 얼마나 피해간 거야? 공부하자. 응. 저는 약간 그거 재밌는데? 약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면 나올 텐데? 얘 시리즈 좀 재밌어. 이거 말고 얘 꾸미는 거 있거든요. 난 그게 너무 웃겼어, 어릴 때. 얘 이름 뭐지? 쩌비? 냐미 쩌비? 냐미 치면 나오나? 애정도 알아보. 아, 이거다! 여자보다 이쁜 남자 만들기거든? 나 이게 어릴 때 배째지게 웃으면서 했어, 동생이랑 남동생이랑. 이거 진짜 개재밌음 그냥. <laughs> 스타트. <laughs> 나 이거 어릴 때 왜 재밌었지 진짜? 이거 잘 꾸밈, 이거 진짜 잘해야 돼요. 보라. 아니 어릴 때 이게 너무 웃겼어. 보라 입히는 게. 얘 어릴 때 진짜 코 높아지려고 빨래집게 하긴 했는데. 주황해야겠지? 오케이. 자, 가보자. 어? 성인 되니까 바로 100점 맞아? 나 이거 100점을 못 맞아서 어려워했는데 어릴 땐? 아니 이걸 100점을 맞았어 바로. 완. 어?